어우, 거의 나오네요. 응? 기가 막히게 나오네.
다행이네.
그죠? 거기는 경사가 좀 잡혔거든요, 오히려.
그러게요. 저기 살짝 경사 있는데.
네. 네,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공사 현장이고요. 아, 오늘은 날씨도 아주 좋고요.
꺾인 데가 여기라고 하셨고, 그게 나무 밑에서 다시 꺾였는데 나무 밑에서 깨졌고.
맞아, 맞아. 자, 여기가 첫 번째, 네, 파야 될 지점이고요. 오늘 공사 범위가 기존 배관이 이제 저기 시작해서, 네, 요 나무 방향으로 갔다가 이 나무 밑에서 다시 꺾여서, 네, 이제 정화조, 여기 정화조거든요. 이렇게 오는데, 그리고 여기 나무 밑이 현재 지금 깨져 있습니다. 배관이 깨져 있는 상태고, 우리가 이제 저기서부터 파서, 네, 45도를 써서 이렇게 바로, 네, 이렇게 올 겁니다. 오고, 이 맨홀에서 오는 하수는, 네, 여기서 찾아서, 네, 이쪽으로 바로 연결을 한번 시켜 볼게요. 아주 좋습니다. 일단 먼저 잔디를 걷고 있습니다. 잔디는 다시 심어야 되니까. 네, 거기까지 하시고, 깊이가 한 90cm 돼요. 네? 90cm. 여기가 그때도 말했는데 막 경사가 좋진 않아요. 구배 주기가 여기가 너무 높아서 여기가 90밖에 안 나와요.
네. 네, 높아서 그렇죠. 예. 네.
근데 저기가 90이야.
아이고야, 거의 수평으로 갔네요, 그러면.
네, 수평으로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꾸 보이는구나.
이게 어쨌거나 최소화하는 거죠. 부속을 최소화하고 한 번, 두 번 꺾여서 들어가게. 한 번, 두 번, 세 번, 막 네 번 이렇게 꺾이면
그쵸.
무게도 안 좋은데 꺾어버리면.
근데 저기가 제일 깊을 수밖에 없거든요, 지금은. 저긴 아마 거의 뭐 1m 이상 더 떨어질 거예요.
그때 영상 보여주셨을 때 그때 물이 이렇게 한 30% 차 있었잖아요.
이쪽 하수관이 여기가 화장실이고 앞마당에도 하수관이 하나 나오는데요. 이쪽 하수관이 어떻게 또 진행하는지 여기도 연결해야 되니까 보겠습니다. 자, 이쪽 하수구는 이쪽 화장실 이제 변 배관이 이렇게 진행하는데 바로 하수가 맨홀 하나 거쳐서 바로 YT로 만나고요. 꺾여서 네, 여기서 이제 합류가 되는데, 자, 우리는 여기서 이제 커팅을 할 겁니다. 여기서 커팅을 해서 네, 여기서 파서 새로운 배관에 이제 연결을 시킬 거예요. 근데 여기에 배관 하나 지나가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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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거기까지만 찾아주시면 돼요.
아, 그 부분만 찾으면 돼요?
예, 거기다 조인 딱 시키면 되니까. 네, 감사합니다. 배관 나왔어요. 그냥 보이는 흙만 빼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알겠습니다.
나머지는 제가 살살살 파면서 할게요. 네, 놔보세요. 네, 놓으세요. 어우, 거의 나오네요. 응? 기가 막히게 나오네.
다행이네.
그죠? 거기는 경사가 좀 잡혔거든요, 오히려.
그러게요. 저기도 살짝 경사 있는데.
네.
다행이다.
딱 그렇게 조인트 시키면 끝나겠네요.
오케이, 오케이. 아주 좋습니다.
이게 있어도 다행이네.
예. 그런데 위치나 뭐. 감사합니다. 자, 이쪽 라인은 잘 연결됐고요. 자, 지금 이쪽 배관은 여기가 거실 화장실인데요. 네, 앞쪽 하수구 만나서 전기 배관이 이렇게 들어와서 정화조로 가는 겁니다. 기존 라인은 죽여버렸고요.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배관을 만들었습니다. 여기서 시작해서 정화조로 가다가 여기 이제 배관을 만나요. 여기를 조금 더 파야 되거든요.
예.
밑에 쪽을. 예.
오, 좋습니다. 들어갔어요. 많이 들어갔어요. 네, 됐어요. 오케이. 좋아요. 자, 네.
됐어요, 밀어?
좀 더, 좀 더.
그런 것 같은데?
됐어, 됐어. 네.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근데 경사가 나와요.
네?
그죠? 경사가 나와요.
그러게요. 지금 보기에도. <laughs>
<laughs> 경사가 나와요. 아주 좋아요. 배관이 아주 심플하게 이제 갑니다. 심플하게 이렇게 나와서 여기서 45도로 꺾여서 바로 정화조로 이제 또 45도로 들어가는, 뭐 이물질이 걸릴 수 없는 구조로 배관을 했습니다. 자, 대매우기가 아주 잘 되고 있고요. 아주 잔디까지 완벽하게 심고 있고요. 아주 잘 심겨지고 있습니다. 아주 오늘도 잘 끝났습니다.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긴 시간 또 흥미로운 현장을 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